쌤이 정말 사랑하고 고마운 우리 스파르타 학생 여러분들에게 짧은 영상 메시지를 보냅니다. 우선 쌤이랑 오래 수업을 함께한 친구들부터 이제 짧은 시간 초초 스파르타, 초스파르타로 함께한 여러분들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이 빡세고 힘든 수업 과정에 최선을 다해서 고군분투해줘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사실 시간이 많이 부족하고 여러분들에게 부모님을 대신해서 반드시 그 합격과 성공 경험을 너무나도 쌤이 주고 싶었기 때문에 때로는 너무 단호하고 무섭고 냉정하고 조금은 또 모질게 여러분들에게 화도 내고 했던 쌤의 모든 마음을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주십시오. 정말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했던 테디쌤의 진심이었습니다. 남들이 이제 수능 공부하느라 정말 코피 흘리면서 열심히 했을 텐데 항공과 준비생들은 항상 손가락질을 받아요. 쟤들이 뭐 하는 거냐고. 근데 우리는 코피 쏟아가면서 공부하는 친구들과는 또 다르게 똑똑하게 코피 흘려가면서 면접 준비를 했죠. 그 누구보다 열심히 간절하게 최선을 다해서 저는 했다라고 자신합니다. 그래서 어디 내놓아도 자랑스러운 내 제자, 또 사랑하는 아들, 딸과 같은 느낌으로 다가오고요. 그래서 더욱더 자랑스럽습니다. 일단 수시 1차이기 때문에 우리에겐 또 다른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했다면 합격과 불합격에 상관없이 저는 여러분들을 책임질 수 있으니까요. 객실 승무원이란 최종 꿈을 테디쌤과 로이쌤이 도와줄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만 오세요. 하루하루 그 누구보다 성실하게 임했다면 하늘도 가족도 친구들도 여러분 스스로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작은 기적을 선물해 줄 겁니다. 그 기적은 운이 아닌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기회라는 기적일 겁니다. 앞으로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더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힘내서 열심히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끝까지 달려가길 바라며 그 과정에서 테디쌤이 여러분들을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 떨리면 지고 설레면 이기니까요. 마음껏 설레고 웃고 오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저도 여러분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가지기도 했었는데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나이 때 그렇게 열정적으로 열심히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더 대견스러웠고 늘 수업 시간에 뭐 쓴소리도 많이 하긴 했지만 늘 잘 되라는 마음으로 했던 거니까 너무 마음에 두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을 버텨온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한 일을 해온 것이고 앞으로 그 누구보다도 멋진 성인, 또 성숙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쌤은 확신합니다. 우리 이제 며칠 뒤면 정말 면접날, 결정된 날인데 이제는 조금 마음 편안하게 먹고 부담 내려놓고 나 정말 할 만큼 했다 라는 마음 가지고 즐길 수 있는, 조금은 설렐 수 있는 면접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테디쌤과 로이쌤은 여러분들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또 선생님의 역할을 끝까지 해 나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희 믿고 면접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살다 보면 때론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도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를 실패 혹은 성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저는 진정한 성공과 실패 차이는 후회 없는 도전과 노력을 했냐, 바로 그 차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순간마다 최선을 다했고 1분 1초를 허투루 쓰지 않았던 덕분에 지금의 실력을 갖게 됐다 생각합니다. 정말 제게도 잊을 수 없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꿈을 꼭 이뤄낼 수 있도록 그 옆을 지켜드리겠습니다.